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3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친구여, 친구여 빠졌네요. 친구여, 제일 중요한 건데 친구여, 아까 말했던 것이 되겠습니다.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못한 것이 없노라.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그 이른 아침부터 시작해서 11시까지 계속해서 일꾼을 하늘나라에 투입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교회에 먼저 투입을 시킵니다. 계속 투입을 시키는 거죠. 투입을 시키는데 그때 약속이 뭐냐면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처음 태어날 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이 있잖아요. 모태신앙이라 그러죠. 모태. 모태신앙의 특징이 뭐라 그래요? 모태. 모태신앙의 특징이 뭐라고? 뭐든지 못해. 못하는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모태신앙이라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 이제 신앙을 갖다 이렇게 이제 처음서부터 예수 믿은 사람부터, 그 다음에 11시는 아주, 아주 뭐 그냥 늙어가지고 속된 말로 얘기하면은 막 죽을 때 그때 막 예수 믿는 사람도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11시부터 예수 믿은 사람을 갖다가 처음서부터 데나리온을 주게 한 거예요. 보는 앞에서. 데나리온을 주고 난 뒤에 다 데나리온을 주고 난 뒤에 제일 먼저 온 사람, 이른 아침부터 온 사람 제일 나중에 준 거예요. 근데 전부 다 한 데나리온씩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난 더 받을 줄 알아서 생각했는데 왜 요것밖에 안 주느냐 이렇게 생각하니까, 얘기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주인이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속했다는 거죠. 약속. 난 너하고 한 데나리온의 약속만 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약속이 되겠습니다. 심포네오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일치했다. 너 내가 데리고 올 때 처음에 한 데나리온 약속하지 않아? 일당 한 데나리온 약속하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수 처음 믿는 사람이나 나중 믿는 사람이나 전부 다 영생이라고 하는 영생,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천국이라고 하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거기에 더 줄 거 없어요. 그렇죠? 예수 오래 믿었다고 더 주고 그런 거 없어요. 그렇죠? 잘 믿는 게 중요한 거지. Agree입니다. Agree. 일치했다. 에? 또는 agree with, 함께 일치했다. 또는 agree together도 있습니다. 다 모두가 다 너하고 나하고 일치한 것이 아니냐. 약속에 대해서 일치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To calling out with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너하고 나하고 다른 게 한 목소리를 냈지 않았냐? 한 목소리. 똑같은 한 목소리를 냈다. 나도 한 데나리온, 너도 한 데나리온. 그래서 한 목소리를 냈다. 어? 한 목소리를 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목소리가 아니라 우리가 교회에 왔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목소리가 아닙니다. 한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소리에 따라서 우리도 똑같은 목소리를 내는 게 바로 약속이다. 심포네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To be in harmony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모니, 조화를 이루지 않았느냐. 너하고 나하고 조화를 이루지 않았냐. 똑같이 하모니, 음색이 같다 이거죠. 음색이. 그죠? 삑소리 난다 그러잖아요. <laughs> 삑소리가 안 났다. 이렇게 얘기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Make an agreement가 되겠습니다. 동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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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자꾸 지금 와서 또 딴소리를 하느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약속을 할 때 내 약속을 내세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예? 하나님의 약속에 우리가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심포노스라는 말에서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이 심포노스라고 하는 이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Harmonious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모니, 하모니, 하모니 그러잖아요. 그죠? 이거 뭐 테너, 그다음에 뭐죠? 저기 뭐야, 베이스, 그다음에 소프라노, 알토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모니를 내는 거죠. 우리가 화음에 맞게끔 딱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뭐 잘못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하모니를 다 내게끔 너하고 나하고 일치하게끔 만들어 놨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Consent가 되겠습니다. 동의하다라고 되겠습니다. 동의, 뭐 일치 같은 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쭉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syn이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Syn. Syn이라고 하는 말은 with가 되겠습니다. 함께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뭐와 함께? 포네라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소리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예수 말씀, 하나님의 보이스가 되겠죠. 보이스. 보이스. 하나님의 음성과 일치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좋다는 건 뭐냐? 내가 목소리를 갖다가 하나님과 일치를 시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 좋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운드입니다. 사운드. 소리를 내는 거죠. 소리를 일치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 또는 예수님의 소리를 갖다가 내가 함께 하는 게 바로 동의하는 거고 약속하는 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소리 자체를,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예수를 잘 믿는다는 건 뭐냐면 크라이, 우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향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죠. 그럼 우리도 같이 크라이 해야 되죠. 세상 일 때문에 크라이 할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탄식하면서 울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믿음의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약속이에요, 약속. 예복이 별거 아니에요. 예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질 않아요. 눈에 보이면 그거 딱 입으면 그만이겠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나타나는 형태가 바로 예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우리가 울 수 있어야 되고, 함께 그 목소리를 낼 수 있어야 되고, 함께 사운드를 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함께 language가 되겠습니다. 언어입니다. 언어. 다시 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약을 통해서 히브리어를 주셨고 신약을 통해서는 헬라어를 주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되겠어요? 히브리어는 약점이 뭐예요? 히브리 약점은 아무리 해도 불완전해요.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헬라어인 이 복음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이 완전한 걸 가지고서 불완전한 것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language, 언어에 대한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무작정 믿는 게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무작정 기도하는 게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을 할 줄 알 때 바로 이게 약속을 성취하는 사람이다. 약속, 예복을 입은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바로 또 포네라고 하는 것은 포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빛이에요, 빛. 예수님은 참빛입니다. 참빛. 우리는 참빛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빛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했을 때 예수님으로부터 빛을 먼저 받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빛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성령의 불길을 태워야 되는 거죠. 예? 계속해서 성령의 불길을 태워요. 그 다음에 예수를 잘 믿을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광채가 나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딜 가든지 쭉 길을 갈 때마다 예수 믿으십니까? 하고 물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에까지 이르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내가 지나가는데 도를 아십니까? 이러면 골치 아픈 거예요. 아, 여러분 지나가는데 도를 아십니까? 하는 정도면 여러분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광채가 쭉 나는 여러분 되세요. 어? 도가 딱 왔다가 그냥 가버리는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 바로 약속이고 바로 이런 것이 예복을 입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